귀가 간질간질하면 누가 내 얘기하나 괜히 뜨끔하면서 귀를 파게 되고 샤워 후에도 습관처럼 귀를 파는 사람 많잖아. 귀를 파다 왕 귀지 보이면 쾌감이 느껴지는 그 기분, 나만 그래? 그런데 귀는 안 파는 게 좋다는 말 들어봤지? 과연 사실일까? 오늘도 건빵. 귀지가 있으면 찝찝하니 팍팍 파야 속도 후련한데, 그런데 왜 귀지를 파지 말라고 하는 걸까? 먼저 귀지를 보고 지저분하다고 하면 귀지 섭섭해. 귀지는 땀, 분비물, 표피 등으로 만들어지지만 단백질 분해 효소, 면역 글로불린, 지방 등의 성분이 들어있어. 그래서 고막으로 통하는 관인 외이도 표면이 건조해지는 것을 막고 먼지, 세균, 곰팡이 등이 고막까지 들어가는 것을 막아줘. 즉, 귀지가 우리 귀를 보호하고 귀지가 없으면 세균 감염의 위험도가 높아진다는 거지. 더욱이 귓속 피부는 조직이 얇고 혈액순환이 느려 작은 자극에도 상처가 나고 염증이 생기기 쉽거든. 특히 샤워 후에 귀를 파면 외이도염을 부를 수 있어. 게다가 반복적으로 귀지를 파면 귀지를 만드는 귀지샘을 자극해 오히려 귀지 분비가 늘어날 수가 있어. 이뿐만 아니라 잘 보이지 않는 귓속을 귀이개 등으로 깊숙이 넣었다가는 고막에 상처가 나기도 해. 귀지가 지저분해서 신경 쓰인다고? 걱정은 넣어두길. 귀지는 저절로 밖으로 배출되기 때문에 굳이 일부러 제거할 필요 없어. 하지만 귀지가 너무 많아서 불편한 경우 전문의들은 병원에서 제거하는 게 좋다고 언급하고 있어. 이제 내 귀 건강을 위해서라도 귀지 지저분해 보인다고 제거하지 않기. 오늘도 건빵.